자, 오늘 간단하게 숫자 퀴즈를 하나 내보려고 합니다. 그 물음표 안에 들어갈 숫자가 어떤 건지 한번 맞춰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가로로 지금 9개 숫자가 있고 세로로 2개 숫자가 있는데요. 지금 문제 난이도는 초등학교 4학년에서 5학년 정도 그 수준의 난이도라고 합니다. 대부분 이제 성인분들 잘 못 푼다라고 하는 문제로 많이 유명해졌는데 60초 안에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하단에 댓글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요. 이 정답 같은 경우는 제가 그 하단에 그 카페 그 링크 부분에 그 문제풀이 해설과 더불어서 이 정답 부분을 남겨드렸으니까 그 부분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. 자, 60초 동안 한번 잘 고민을 해보시고요. 이 물음표 안에 들어갈 숫자가 어떤 거가 정답일지 한번 잘 맞춰보시기 바라겠습니다.